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저희는 중고차를 하고 있지만 신차 문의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최근에는 신형 쏘렌토와 K5 하이브리드, 벤츠 E클래스 등을 비롯하여 여러 차량을 신차로 판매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입소문이 나서 주변 지인들과 소개권으로도 굉장히 많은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고된 차량은 삼 세대 바디로 나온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입니다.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에 드라이브 와이즈, 크렐 사운드, 유보내비, 컴포트 등을 넣은 차량이고, 차량의 외관 색상은 인터스텔라 그레이, 줄여서 쥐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대중적이면서 무난하면서도 많이 튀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는 K5 삼 세대입니다. 날렵한 외관의 모습이 정말 더 젊어진 케이파이브입니다. 차량의 내부는 대체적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일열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커진 디스플레이 모습과 기어 노브가 바뀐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신차니까 주행거리 육 킬로미터고요. 더 커진 디스플레이, 프레임이 보이지 않는 룸미러, 그리고 유보 지원 내비게이션까지. 기어봉은 쏘렌토의 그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글라스 틴트로 작업하였고 일반 쿠폰 썬팅보다 더 업그레이드를 하여 열차단을 육십오에서 칠십오 정도로 맞춰놨습니다. 농도는 전면 삼십오, 측후면 십오로 무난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생활 피피에프에 더하여 범퍼 사이드 측도 요청하셔서 작업을 하였습니다. 하단까지 시공을 했는데 눈에 잘 보이진 않네요. 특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객님께서는 굉장히 만족하셨습니다. 특히 저희가 썬팅 시공하면 뒷유리, 앞유리 모두 열로 구워서 성형을 하여 시공을 합니다. 그래서 뒷면에 이렇게 썬팅지가 붙어 있는 겁니다. 성형 중이거든요. 그 누구보다 좋은 견적을 내드리고 꼼꼼하게 출고하며 썬팅이나 블랙박스 ppf 모두 직접 저희가 감독하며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출고율이 높습니다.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는 서비스로 보답하는 카프렌즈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카프렌즈였습니다.